자, 앞에 자 에봇이라는 요 12보석, 12보석. 자, 12보석. 자, 요 에봇. 자, 에봇 옷을 입고 있는, 자, 옷을 입고 있는 자가, 자, 이 대제사장이 지금, 자, 이 에봇을 이렇게, 자, 목에 걸고, 자, 12보석을 에봇을 목에 걸고 대제사장 지성소에 들어가서, 자, 그 하나님을, 자, 섬기는 자를 보고, 자, 계명성, 계명성, 계명성. 에봇 옷을 입은 계명성. 자, 대제사장을, 자, 비유가 있다. 이 빛을 비춰 대제사장이 이제, 자, 이사야, 자, 14장에서 예언되어진 대로 나중에, 자, 바벨론이란 땅으로 찢겨, 쫓겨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계명성 천사라는 것은, 자, 대제사장이, 자, 타락한 천사다. 타락한 천사다. 자, 육신을 입은 말라크가 이제 타락한 장면이에요. 자, 너 아침의 아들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연국을 얻은 자가 어찌 그리 땅에 찢겼는고. 자, 180년 후에 바빌론 포로 완전히 끌려가서 그런, 자, 끌려갈 것을 여기 지금 다 예언이 되어져 있다. 요 이사야 14장에 예언되어진 대로 그 70명의 제사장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자, 이사야는 뭐냐면은, 자, 39장까지는 구약이 예언되어져 있고 40장부터는 신약이 예언되어져 있고, 자, 이사야서에 예언되어진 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주 정확하게 지금 이루어지는 장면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은, 자, 말라크 천사하고 케루브 천사하고 요 사라프 또 요 계명성 헬리라는 단어가, 자, 이렇게 지금, 자, 천사로서 자, 구약에는, 자, 정리가 되어졌고, 자, 그래서 자, 계명성이라 딱 그러면 하나님의 빛을 받은 자요. 자, 대제사장을 보고 12보석을 받은 자를 보고 대제사장이라 그런다. 내가 그 밑 또 비유적으로 또 정리해놨기 때문에 밑에 나오면 또 정리하고. 자, 문제는 자, 신약시대의 천사라. 신약시대 천사라.
자, 신약시대 보는 천사를 바로 만난 사람이 없어. 구약시대는 전부 다 말라카 사람으로 영접했는데, 자, 요셉과 마리아가 이 맞이한 천사는 전부 다 의식 속에서 꿈속에서 천사를 영접하더라. 자, 그게 이제 차이점이 그거예요. 차이점이. 자, 구약시대도 자, 요셉에게 자, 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으면은 설명하기 쉬운데, 전부 다 꿈의 의식 속에 나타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신약시대 천사고, 자, 틀린 점이에요. 자, 그래서 다니엘서 보면, 자, 다니엘이 찾은 그, 자, 미가엘 천사, 가브리엘 천사들은 도대체 어떤 상태일까? 다니엘에게 찾아간 천사들도 다니엘을 보는 것은 환상을 보고 있어, 환상을. 자, 다니엘 4장 3장 7장인가? 자, 다니엘서 8장 15절에 들으면, 자, 여기 보면, 자, 가브리엘 천사가 나오는데, 자, 8장 15절 단어가 16절.
가브리엘. 자, 가브리엘. 자, 다니엘이 보여주는 천사는 자, 가브리엘 천사, 가브리엘 천사, 가브리엘 천사. 자, 가브리엘아, 이 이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다시 보면, 자, 내가 들은즉 올레강 두 언덕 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가로되 가브리엘아, 이 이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시니. 자, 지금 다니엘이 지금 환상을 보고 있어요. 이 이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 사람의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올레강 두 언덕 사이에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 외쳐 가로되 가브리엘아, 이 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자, 다니엘에게 보이는 가브리엘 천사는 꿈이요, 꿈. 환상, 환상, 환상. 자, 그가 나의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이상은 정한 날 끝에 관한 것이라. 봐요. 정한 날 끝에. 자, 계시록, 계시록. 자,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는 이상과 환상이요. 자, 그가 내게 말할 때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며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니. 자, 그러면 자, 다니엘의 이 가브리엘 천사는 꿈으로만 볼 수가 있다. 자, 말라기 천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로되 진노하시는 때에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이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일이라. 내가 본 두 뿔 가진 수양은 곧 메대와 바사와 왕들이요 털이 많은 염소는 곧 헬라 왕 두루 쌓이는 큰 뿔을 첫째 왕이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사람의 자 신상을 보여주는데 그 신상들이 전부 다 자 마지막 자 헬라 시대에 전부 다 사상들이라. 사상들이라. 자, 이 지금 이 다니엘은 가브리엘 천사를 자 이렇게 지금 자 보여주기 때문에 요거는 딱 다니엘서 두 군데밖에 기록이 안 돼 있어요. 가브리엘 천사는 자 다니엘서에 자 기록돼 있고 누가복음 1장 19절. 자, 이제 누가복음 1장 들어가야지. 누가복음 1장 19절 또 다니엘 천사가 나타나는데, 자, 그래서 자 신약 시대는 천사는 꿈에 나타난다. 자, 꿈에 나타난다. 말라크 앵글로스. 헬라어는 자 앙겔로스, 앙겔로스.
말라크, 앙겔로스. 자, 이제 천사로 전부 다, 번역이 됐다. 천사. 자, 문제는 마태복음 1장부터 이 요셉 얘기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신약에 지금 세 단어하고, 자, 사도행전, 자, 성령시대, 자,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있는 이 상태를 전부 다, 자, 영적인 환상이다, 환상. 베드로의 사건도 환상이고, 자, 환상인데, 자, 이렇게 쭉 이제 한 신약시대 환상을 보이던 것이 왜, 자, 계시록 7장에도 4명의 천사가 등장을 하고, 8장에는 또 살아 움직이는 말라카 천사가 사역을 하고, 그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왜 유브라데 강에 네 천사가 묶였냐, 이게. 이래서 이렇게 하나씩 비밀을 풀어나가야 된다니까. 자, 이해가 안 되는 게 한두 군데가 아니기 때문에. 자, 마태복음 1장 가서 24절. 자, 누가복음 1장 19절에 나오는 이 가브리엘은 자, 좋은 소식을, 좋은, 자, 소식을 전한 자. 자, 전한다. 좋은 소식을 가진 자. 가브리엘 천사는 좋은 소식을, 자, 보내줘요. 가지고 와요.
자, 일단은 자, 마태복음 2장 가서 자, 예수의 자, 탄생. 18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으니 그 남편 요셉은 어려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자 성령으로 된 자니라. 자, 여기까지 이게 전부 다 자, 똑같은 말라크라는 단어를 썼는데 구약시대는 실제 사람 밖에서 보였고 이제 신약시대는 말라크라는 단어를 써놓고 꿈으로도 보인다는 이게 지금 자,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자, 말라크 천사가 꿈을 보여줍니다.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아들 낳으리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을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어 하심이라. 자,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이 말씀하신 것을 자, 이제 자, 가져오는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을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라. 이거는 이사야 7장 14절에 예언되어 있는 자, 말씀이고, 자, 문제는 <clears throat> 자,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났어. 잠을 깨어서 자, 잠의 꿈속으로 이 말라크 천사를 받은 거예요. 자, 그럼 자, 요셉에게 보낸 천사는 뭐냐? 자, 선지서예요. 선지서. 자, 아들 낳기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음의 아들을 예수라 하니라. 자, 지금 여기 지금 자 24절에 자, 잠을 깨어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며 그 아내를 데려왔더라. 그럼 자, 이 요셉의 꿈에 지금 보내준 말라카 천사는 요 이사야 7장 14절이에요. 선지자의 말씀을 보내준 거예요. 자, 신약 시대부터는 자, 이 사람의 형상이 사라지고 자, 말씀이란 선지자의 말씀이 자, 꿈속에 자, 협력을 하는데 이사야 7장 14절을 요 요셉에게 보여준 거예요.
이래서 보이는 거예요. 자, 이래서 지금 자, 신약시대부터는 자, 육신을 입은 천사가 아니고 전부 다 자, 꿈으로 환상으로만 천사를 볼 수 있고, 그런데 하나님이란 분은 형상이 없기 때문에 난 몰라. 그래서 하나님 자신을 이제 이 말씀의 천사로 자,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누가복음 1장 아까 19절에도 보니까는 자, 19절에 보니까 천사가 대고 가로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섰는 자 가브리엘이라. 자, 가브리엘은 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천사예요. 누가복음 1장 19절부터 들어가면은 자, 지금 이 누가복음 1장 18절 19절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스가랴 선지자가 이제 성막에서 보는 장면이니까 이걸 조금 정리해 보면은 자, 스가랴 대제사장이 자, 이 성막에 들어가서 보는데 이것도 자, 환상이기 때문에 자, 누가복음 1장 8절부터 자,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제사장의 직무를 하나님 앞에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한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라. 주의 사자가 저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섰는지라. 자, 이것을 자, 그림으로 볼 것이냐, 환상으로 볼 것이냐. 자, 이제 이 장면은 누가라는 선지자가 자, 영으로 보고 있는 상태예요. 자, 이 문장 저는 분명히, 자, 보면은, 자, 성막을 다시 끌어놓고, 하나, 둘, 셋. 자, 떡상, 떡상.
케레브. 자, 출애굽기 25장 보면 향단이 어디냐? 향이. 요. 성막. 자, 향단이 여기, 향단이 여기 되는데, 자, 희장문은 그냥 제치면 돼요. 희장문은. 자, 문제는, 자, 스가랴가 요 와서 향이 가서 향불을 피울 적에, 향불을, 자, 피울 적에, 자, 천사가 나타나거든, 천사가. 자, 스가랴 대제사장이 요 향불을, 야, 향단에다 향을 피울 적에 천사가 나타났어. 자, 그림의 배경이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주의 사자가 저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섰는지라. 사가랴 보고 놀라 무서워하니 천사가 일러 가라되 사가랴여 무서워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자, 이 두 부부도 자, 삼손의 엄마처럼 늙어서 자식이 없는 거예요. 자, 대제사장의 직무의 날을 맞이해서 성막에 들어갔더니, 자, 천사가 찾아왔는데, 자, 이름을 요한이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남을 기뻐하리라. 이는 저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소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이스라엘 자손 주 곧 너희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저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앞서 가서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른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예비하리라. 자, 사가랴가 천사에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 많으니라. 자, 스가랴 제사장이 천사의 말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섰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네게 말하려고 보내심을 입었느니라. 참 배경 참 힘들어요. 자, 가브리엘 천사는 저 아름다운 좋은 소식을 스가랴에 전해준 거예요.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벙어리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 말을 내가 믿지 아니함이라. 때가 이르매 네 말이 이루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가 기다리며 그 성소에서 지체함을 하여 기리더니 그가 나와서 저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 성소 안에서 이상을 본 줄 알았더라. 자, 우리 육신은 천사를 만나면은 벙어리가 돼버리죠. 육신이 굳어버려.
자, 봐요. 백성들이 스가랴 나왔는데 성소 안에서 이상을 봤다. 이상을. 환상을 봤다. 환상을 봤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장면도 스가랴 성소에서 자, 환상을 보면 환상을. 가브리엘 천사도 환상 중에만 자, 보인다. 자, 그가 형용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벙어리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 아내 엘리사벳이 수태하고 5살 동안 숨어 있으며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에 인간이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다. 자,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자, 이제 봐요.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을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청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 이름은 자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 받은 자의 평안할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쩌민고 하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